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으로 가치가 더 기대되는 지역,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토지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싸냐가 아니라 어디가 커지고 있느냐인데요. 그 기준으로 보면 오늘 물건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먼저 화성시는 수도권 서남부권의 핵심 도시입니다. 산업, 주거, 교통이 동시에 성장하면서 지속적으로 인구가 유입되고 있고 대기업 산업 인프라를 바탕으로 자족 기능까지 갖춘 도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정읍은 아직 가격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개발 호재는 점점 쌓이고 있는 지역입니다. 교통부터 보면 서해안 고속도로, 국도 77호선, 그리고 제2서해안 고속도로 개통 예정까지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이 앞으로 크게 개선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또 인근에는 우정 일반산업단지, 향남제약단지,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가 위치해 있어 배후 수요가 매우 탄탄합니다. 이런 지역의 공통점, 주거와 상업 수요가 함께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정 장안역 신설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역에서 약 1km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도시개발 조합지구 섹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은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이 커질 수밖에 없고 도시가 커질수록 가치가 더 올라가는 입지입니다. 여기에 물건지에서 약 500m 거리에 묘구 저수지가 위치해 있고 광교 호수공원급 개발이 예정돼 있어 주거 환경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 토지 시세는 이미 평당 100만원 이상 형성된 곳이 많지만 본 물건은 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지, 호재, 가격까지 모두 갖춘 우정읍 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